내가 놀러가 무슨 사건이 벌어지는 거야? 이번에 친구가 썰을 만들어줬어요, 이젠. 왜 나한테만 그래? 이거 불공평해. 당연한 거야? 코난이신가요? 야, 어떻게 다 똑같이 얘기하냐, 진짜로. 똑같이 얘기해, 다 똑같아. 어떻게 한 명도 틀리지가 않냐, 별명에 대해서. 어떻게 별명에 대해서 한치의 오차가 없지? 이게 벌써, 이제 오차 간격 범위 뭐 플러스 마이너스 그딴 것도 없어. 그냥 그대로 그냥 0이야, 그냥. 이거 맞냐? 이거 맞아? 그게 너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오늘 용산에서 총? 나 포함해서 3명이 모일 예정이었어요, 원래. 원래 3명이 모일 예정이었는데, 나 포함해서 2명 모임. 나 포함해서 2명이 모였는데, 한 명이 이 친구 A가, 친구 A라고 할게요. 친구 A가, 친구 A한테 내가 전화를 걸었어. 전화 걸었는데, 이 친구 A가 이제 겁나 목론으로, 어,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이러고 누가 봐도 이제 잠깬 목소리, 씨발. <laughs> 누가 봐도 이제 막 잠깬 목소리. 우리 다 용산에 도착해 있는데, 우리 모두 다. 어, 얘 빼고 우리 모두 다 용산에 도착해 있는데, 누가, 어, 여보세요. <laughs> 어허허, 어, 어디야? 어디야? 아, 왜냐면 버스나 지하철 졸고 있는 걸 수 있으니까 나 그 생각했어. 친구 A가, 갑자기 친구 A가, 어, 어, 아, 어, 그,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laughs> 나 여기서 진짜 웃음 참고 있었어, 진짜로. 나 여기서 진짜 빵 터질 뻔했는데, 나 진짜 웃음 참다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갑자기, 어, 그, 어, 아, 어, 누구세요? 이 사람 누가. 나, 우로인데? 나 우로인데? 이제 친구가, 어? 어? 누구라고? 이제 얘 존댓말도 안 해. 얘는 지가, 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존댓말도 안 해. 어, 뭐, 누구라고?
나 우로, 나 우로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이 친구 애인가? 참고로 옆에서 이때 친구, 이제 번외로 친구 B는 옆에서 끄끄대고 있어. 이제 끄끄대고 있어. 계속 웃음 참고 있냐고. 이제 끄끄대고 있어. 막. <laughs> 친구 B는 옆에서. 이제 친구 A가 이제, 친구 A가 옆에서 이제, 얘 거기서, 어? 우로라고? 우로라고? 너 전번 바뀌었냐? 이러니까, 나 순간 내려와가지고, 어? 너 내 전번 바꿨냐? 너 내 전번 바꿨냐? <laughs> 너 내 전번 바꿨냐? 그러니까, 친구, 그러니까, 어? 어? 아니? 아니? 내가 얘가, 너 전번 안 뜨는데? 그러니까 나 거기서 나 내려왔어. 어? 전번이 안 뜬다고? <laughs> 뭔 소리야, 씨발. 이래. 그래서 그러니까 갑자기 친구 걔가 갑자기 깜짝 놀라가지고, 친구 애가 깜짝 놀라가지고, 어? 어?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 어? 갑자기 이러는 거야, 혼자서. <laughs> 혼자서. 그래서, 야! 나, 너, 전번, 이제 뜸! 이러고 있는 거야. 갑자기 이제 떴다고, 갑자기 전번이. 갑자기 이제 떴다고. 이 새끼 왜 이러는 거지? <laughs> 이 새끼 왜 이러는 거지? 약했나? 이러고. <laughs> 이 새끼 어제 약했나? 진짜 약한 건가, 이 새끼 진짜? <laughs> 얘 진짜 어디 마약 사고 거래하고 왔나? <laughs> 진짜 어제 마약 사기라고 거래하고 왔나? <laughs> 이 생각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갑자기 얘가 한탄하는 거야. 갑자기 한탄을 해. 아, 아, 이러고 있는 거야, 갑자기. <laughs> 그러다 나 여기서 빵 터졌어. 나 이 한마디에 빵 터졌어요, 님들. 나 자는 사이 톤 업덱 시작했어.
자고 있는데 안드로이드 업데이트가 되고 있었어, 씨발. 참고로 여기서 추가적으로 붙이자면은 이때 전벌이 안 뜬 이유가 이때 전벌이 안 뜬, 안 뜬 이유가 이제 그거예요, 이제. 폰을 안드로이드 업데이트 해보신 분도 알겠지만 안드로이드 업데이트를 하고서 잠금을 풀고 들어가면은 이제 마무리 업데이트 하잖아. 마무리 업데이트 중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전벌이 안 뜬 거야. 이제 마무리 업데이트 끝나고 이제 내 전벌이 뜬 거지. 마무리 업데이트, 마무리 업데이트 안 되고 딱 내가 전했을 때 이제 업데이트 중이었던 거야. 나랑 전화하면서 실시간으로 이제 마무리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던 거야, 이제. 이제 마무리 동기화를 하고 있던 거야, 동기화 이제. 안에 폰에 이제 그런 서버 동기화를 시작하고 있던 거야, 이제 안에. 나랑 실시간 전화를 하면서.